컨텐츠를 업로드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소비하는 사람이든 계속해서 거기에 종속되고 결국에는 그 기업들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가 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정교하게 잘 설정되어 있다라는 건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음. 음.
크리스찬 직업인 인터뷰 크리뷰.
그렇다면 이제 이 생각을 정말로 내가 컨텐츠로 만들어서 알려야겠다라는 계기는 어떻게 좀 하게 됐나요? 네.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이탈리아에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만 거의 1,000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 굉장히 좋으니까 1,000만 원 중에서 850만 원인가를 학교에서 줄 테니까 가고 이게 온 거예요. 많은 거를 배웠는데, 바돌로매 사도는 이제 가죽이 벗겨져서 죽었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어서 자기 가죽을 들고 있고, 이제 뭐 안드레 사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X자 십자가를 지고 있고 X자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그런 게 있어서, 톱으로 썰려 죽은 사도는 이제 톱을 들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어. 어. 네.
도대체 저 사람들을 죽게 한 그 신앙은 뭘까? 나의 신앙은 너무나 이제 미약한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이 만난 하나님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는 누굴까?
음. 음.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런 거에 대해 계속 성찰을 하다가 성 바울 성당이 좀 외곽에 있는데 거기에 왠지 가고 싶어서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에 거기에 갔죠. 혼자서. 혼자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가 제가 알고 싶다라고 했었어요. 그 사도들이 순교할 만큼 크신 하나님을 보고 싶다. 정말 나는 그 정도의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는 것 같다. 기도를 드렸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 체험이 굉장히 유효하고 실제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내가 찾던 거대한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 같은 그런 체험.
음.
그때 왜 제가 정말 하나님을 만났다고 느꼈냐면, 내가 찾던 위대하고 나에게 사명을 주고 비전을 주는 신 개념이었다라면은 굉장히 기뻤을 것 같아요. 그 체험을 했을 때.
음.
와, 정말 드디어 만났군요. 너무 행복하다. 그때 제가 실제로 했던 체험은 두려움, 공포였거든요.
음.
내가 이 존재는 찾으면 안 되는 존재였구나라는 걸 확 느꼈어요.
어.
이분 나타나 주세요. 내가 보고 싶습니다라고 그때 기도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 후회를 바로 한 거죠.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내가 그 앞에 설 수가 없는 존재인 거구나. 이거를 느끼고 저는 하나님을 독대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물론 뭐 증명할 수도 없고 뭐 그게 눈에 뭐가 보이고 과학적인 것도 아니지만 사실상 그 존재적인 공포에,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협박당하다시피 제 인생을 바쳤어요.
음.
그날. 평생 뭐 어떤 식으로든 제가 평생 그냥 하나님 위해 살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증오 때문에 왜 옮겨져서 하나님을 좀 이렇게 알게 됐다라는 때하고 그때 지금 말씀하신 때하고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좀 어떤 걸까요?
네. 다르죠. 네. 사랑의 예수님 먼저 만났던 것 같아요. 사랑으로 먼저 나에게 용서하는 측면과 그런 것을 만나고, 그 다음에는 그 존재 자체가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아,
공포스러운 존재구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독대했을 때 내가 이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죽게 되었도다 하고 엎드려 있는 장면이 있거든요.
네.
약간 무슨 마음으로 그런 식으로 적었는지 아주 조금은 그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뭐 할 수 있을지 찾아보다가 시작한 게 기독교 변증입니다. 그게 저한테 잘 맞고 재미도 있고, 그 당시에 뭐 C.S.
아.
루이스도 좋아했고 뭐 크레이그 교수님도 그때 알게 되고, 번역으로 처음 시작했던 게 다마스커스고, 그런 마음가짐을 계속 생각하려고 하면서 하고 있죠.
모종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느끼게 되고 그 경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할까를 고민하다가 내가 드릴 수 있는 게 정말 이거밖에 없겠구나 해서 하게 됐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예. 네. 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뭔가 저희 그 크리뷰라는 시리즈에서 약간 취지에 맞는 질문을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기독 유튜버가 되셨는데 기독교인으로서 이제 기독 유튜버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사실은 쉬운 일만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유튜버를 하지만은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이럴 때 참 힘들다. 특히나 어떤 모종의 죄의 유혹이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죄성을 자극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거든요. 좀 어떤 게 제일 심할까요?
인구조사?
인구조사. 아, 그 다윗의 인구조사.
그 다윗의 인구조사가 있죠. 다윗이 인구조사 했다가 7만 명이 죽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페이스북이 한창 그 팔로워 수가 많이 늘어났을 때 교회에서 혼자 이렇게 그거를 체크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이렇게 뭐 몇 명이 봤나, 조회수 뭐지, 뭐 몇 명 늘었나 이걸 보고 있었는데, 제 아는 친한 형이 <laughs> 뒤에서 그걸 보더니 이 새끼 인구조사 오지네 이런 거.
음.
<laughs> 그 농담으로 한 말이거든요.
아, 네.
농담으로.
좀 뼈 있는 말인 것 같은데.
그게 저에게는 이제 나단 선지자의 외침처럼 들렸다. 차 목사님도 페이스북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해보셨으니까 알겠지만 인구조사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요새 그 뭐 소셜 딜레마나 아니면은 이런저런 SNS의 폐해 이런 것들에 대해 계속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 목소리에서 한결같이 말하는 게 뭐냐면, 애초에 사용자가 거기에 종속될 수밖에 없게 아주 정교하게 잘 설계를 해놓은 시스템들이라는 거예요.
음.
instagram이든 유튜브든 페이스북이든 그거를 컨텐츠를 업로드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소비하는 사람이든 계속해서 거기에 종속되고 결국에는 그 기업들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가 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정교하게 잘 설정되어 있다라는 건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한 1, 2주 영상을 안 올리고 있으면 유튜브 페이지에서 너는 지금 인생에 거대한 위기가 닥쳤다.
음. 음, 음.
너는 진짜 큰일 났다. 너는 한마디로 지읒됐다. 이런 느낌을 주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오,
유튜브에서. 비슷한 주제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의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온 영상을 계속 띄워준다던가, 그 알고리즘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항상 이렇게 쉴 때마다 계속 그런 걸 보여주고, 아, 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빨리 업로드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게끔 계속 보여주고, 또 그 관리 페이지도 굉장히 직관적이어서 지난달에 비해서 몇 퍼센트 내려왔습니다.
어,
그 밑에 화살표로 딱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모든 수치들이 너는 떨어지고 있다. 너는 인생 패배잖아. 이런 느낌을 주도록, 이게 극복하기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그걸 실제로 들어가면은 이게 거대 기업들이 이제 노예로 만들기 위해 머리를 써서 만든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아무리 사역으로 시작한 거고 나는 정말 그런 거 다 상관없어 라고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그거와 개인적으로 싸우는 작업이 굉장히 힘들고, 그런 와중에 솔직히 말해서 주변 제가 사랑하는, 좋아하는, 아니면 같이 팀을 꾸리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간접적으로라도 아니면 뉘앙스로라도 너 처음에 그런 순수했던 느낌이 아니다 라는 식의 뉘앙스를 들을 때가 있잖아요.
네, 음,
뭔가 뭐 조회수 신경 쓰는 것 같다, 아니면은 뭐 그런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할 때 나는 그거를 잘 알고 있고 싸우느라 너무 힘들어요. 그게 다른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말을 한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맞는 관찰인데 나에게 받아들여질 때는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거기에 대해서 더 예민하고 발끈하게 되고 더 나의 신앙적 순수함, 사역의 순수함을 어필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뭔가 상황이 악화되고, 왜냐면 메타인지가 안 되니까 나는 이렇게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있어.
음,
나는 잘못되지 않았어. 이런 게 영적 전투가 있다. 미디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아,
마냥 그냥 쉽게 보고 좋아 보여서 막 시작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나름 6년 차니까 이제 꽤 많이 됐는데도 가면 갈수록 그게 힘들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게 너무 힘들어지면은 정말 그만둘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
왜냐면 배보다 배꼽이 크면 안 되니까.
어. 김형곤님께서 그렇게 느끼실 수밖에 없는 게 이 플랫폼 자체가 비즈니스로 이용하는 플랫폼인데 여기서 선교를 하려니까 아마 시험에 드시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그러니까 순수한 판이 아닌데 이 순수하지 않은 판을 선교에 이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으실 것 같다.
맞아, 맞죠. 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저번에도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기억나거든요. 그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할 때 만약에 이 일을 통해서 먹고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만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서도 만약에 이걸 통해서 먹고 살 만한 수익이 들어왔을 때는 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두려움이 있으신 거군요.
음. 하. 그게 딜레마죠, 어떻게 보면은.
음,
저는 이걸로 수익이 보장이 된다라면 너무 기쁘게 내 다른 일 시간을 줄이고 더 열심히 콘텐츠를 제작하고 선교에 활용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이걸로 인해서 얻는 돈이나 이런 거에 더 종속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중 감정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아유, 어떤 걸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좀 주제를 바꿔봅시다. 뭐 비슷한 얘기긴 한데, 기독교 유튜버로서 좀 이렇게 내가 하나님 나라를 일구고 있다. 이럴 때 좀 보람이 되더라. 언제였을까요?
가장 최근에 느낀 게 이번에